자, 이번에는 세종과학기지에서 약간의 모드를 하나 넣었습니다. 그냥 약간의 모드를 하나 넣었고요. 자, 컴퓨터 최고 난이도 치터 삼과 그리고 마스터 티어의 대결 가도록 하겠습니다. 북극대곰 최근 그 우리 유튜브에서 악성 댓글 점유율 어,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소유하고 있고요. 앞으로 이 상태로 가면 지지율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. 자, 이번에 루피님 시점으로 보도록 하고요. 이번에 공속이 무려 영 점 영일입니다. ladder map에서 영 점 영일이라면 어떨까요?
저였으면 일군 다이브 합니다.
만약에 이거 컴퓨터한테 지면 진짜 문제 있는 겁니다. 그쵸?
네.
근데 클랜 마크 진짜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 저거. 못 보시겠지?
경찰.
아니, 경찰 클랜은 목적이 뭐죠? 그,
이거 그 클랜이래요. 낯선 누군가.
아, 컴퓨터는 아직까지 뭐 가스 생각은 없는 것 같네요.
어.
이거를 보시기 누가 이길 것 같나요? 러피님은?
저는 북극대모님이 모드가 영 점 영일 모드이기 때문에.
어, 왜요? 아, 그래도 모드가 들어간 거기 때문에 사람이 더 유리하지 않나?
네.
그렇다면 저는 컴퓨터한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중간한 닌겐보단 아이로봇이 낫죠.
공속이 영 점 영일이어서 일부러 광전사를 안 뽑는 건가?
그런 걸 수도 있죠, 예. 물론 불검한테 처맞기 전까지 말이죠. 네, 아나앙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추적자가 나옵니다 이제. 근데 인구수 막혔고요.
그 인구수가 막혔는데 추적자를 뽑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, 마침 풀렸네요.
<laughs> 인구수를 좀 여유롭게 해놨으면.
테란 것도 한번 봐볼까요? 음, 여기까지 뭐 불검은 나오진 않았네요. 뭐 불검을 지금부터 뭐 무리해서 뽑는 것도 그죠?
네.
좋진 않지만 컴퓨터는 또 맵 핵이라는 그 기능을 치터 레벨을 올리면 올릴수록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야 확보를, 치터 일이 맵 핵이고 치터 이가 자원이고 치터 삼이 둘 다 합친 거였나? 치터 일이 저기였나요? 헷갈리네.
진짜 이거 하시면 아닌가?
아, 치터 이가 시야인가요? 저도 헷갈리네.
이거 탱크 뽑으면 게임 끝나는데 탱크는 아, 인구수.
어, 지금 뭐 병력은 뭐 테란은 마린 일곱 기고요. 위엔 추적자 네 기와 모선의 가나.
보선에?
이게 저는 지금 관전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제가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.
움직이고만 있는데 에이피엠이 이백이 나오네.
그렇게 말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 뭔가 다른 짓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망했고요.
녹아버렸어요.
망했죠, 이거. 근데 멀티를 안 하는 게 좀 아쉽네요. 지금쯤은 멀티가 완성되어 있어야 되지 않나요?
네.
아니면 빨리 점멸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게 의미는 없겠네요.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. 그래도 점멸 있으면 참 유용하게 쓰긴 하는데요.
그냥 가면 끝날 것 같은 부분인데.
아, 그리고 최근에 로피님 그 친구분이 한번 오셨었는데? 로피님 너
그 닉네임이 박지인가요?
아니?
그러면요?
닉네임은 자기 닉네임 말하지 말라던데? 근데 같은 반 친구래.
같은 반이요?
어, 같은 반이라던데?
같은 학교 아닌가?
몰라, 같, 잘못 들었나? 하여튼 같은 뭐라 그랬는데 자세히는 안 들었는데. 그래서 학교에서 너 빵 셔틀 존나 한다 그러던데? 쉬는 시간마다 빵을 사온대? 진짜 이거?
음, 탱크 깔면 게임 끝나요, 이거. 예. 이렇게 시간을 뻐기다가 폭풍함을 가는 것도.
일단 루피님께서 그 회피를 시전하셨는데 그 대답을 해보시죠.
예, 아니죠, 망셔틀은.
그래요?
저희 학교에 애초에 매점이 없어요.
그러니까 그 빵집까지 가서 사온다고 하시던데? 이십오 분 거리인가 거기를 야, 너 닮은 소보루빵 사와 이러면은 친구가 그러면 루피니까 알겠습니다! 이러면서 막 뛰어가가지고 이십오 분 동안 졸라 뛰어가서 빵집에서 빵을 사온다는 얘기가 있는데 친구분이 직접 와서 얘기하셨거든요. 루피님 친구분이. 사실 아닌가요?
예, 사실 아닙니다. 광전사를?
광전사도 나쁘다고 볼 수는 없죠. 왜냐면 앞에서 어그를 끌어주면서 딜을 다 맞아주니까. 그러면서 우리 편 뒤에서 딜을 하니까 광전사도 뭐 나쁜 선택이라 볼 수는 없죠.
음,
뭐 탁월한 선택이라고 보기도 좀 어렵지만
사거리 업글해서 거신 가는 것도.
그것도 좋은 방법이죠. 물론 불곰은 처하기 전까지 말이죠.
이야, 이거 한 마리가 서로.
<laughs> 병력 구성 차이가 지금 사람이랑 컴퓨터가 바뀐 것 같지 않아요?
네.
마스터 티어가 저런 구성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마스터 티어 조합의 상태가. 하지만 우리 북극대곰 이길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거 아십니까? 북극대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옛날에 이천사 년도에 이미 마스터 티어를 일 회 달성하셨고요. 이번에 또 마스터 티어 이 회를 달성하신 겁니다.
오.
이천사 년도에 혼자 스타크래프트 투 티어를 올리고 계셨고요.
와요, 지금 와요.
우리 북극대곰님께서는 그 저, 프로필이 굉장히 화려하십니다. 스타크래프트가 나오지도 않았을 때 이천사 년도에 이미 마스터 티어를 달성하셨다고 저희에게 스크린샷을 합성해서 보내셨다가 딱 걸렸죠.
불곰이 너무 사기예요.
그 지상, 아, 마린이 좀 있군요. 탱크도 하나도 안 죽었네요, 이거.
예, 수정사 때리는 거 좋고요.
아, 이 탱크가?
이야. 음.
음. 자, 이렇게 해서 북극대놈이 또 그 악플 지지율이 십 퍼센트 상승할 것 같습니다. 그루피님 어떻게 보셨습니까, 이번에 거?
어, 물량이 너무 적지 않았나.
저는 그 멀티를 너무 늦게 하신 것 같아요.
때문에.
멀티를 조금만 더 일찍 하시고, 그리고 초반에 쳐들어갔을 때 좀 의미 없이 쳐들어가지 않았었나.
네, 네 마리로.
예, 좀 생각을 하시면서 갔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머리를 살짝 내려놓은 것 같습니다. 분해하셔가지고. 그 애니메이션 같은 데 보면 머리 분해해서 밑으로 내려놓는 거 봤죠?